안녕하십니까, 지에이치모터스입니다. 자, K5 신형 하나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사장님 아파트에 주차를 해놨는데 삼 층에서 샷시 공사하는 사람이 샷시를 떨어뜨려서 이 천장 보시죠. 천장, 앞유리, A필러, 몰딩, A필러 쪽, 이쪽 부분, 그죠? 자, 그리고 문짝, 뒷문 파손이 있습니다. 아, 요게 이 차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그죠? 위에서 떨어지는 것도 항상 확인해야 되고, 음, 그러보면 문제가 생기네요. 그죠? 자, 문제없게 깔끔하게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작하겠습니다. 네, K5, 어, 천장에서 샷시 떨어진 차 작업 다 됐습니다. 자, 우리 차 처음에 들어올 때 천장 부분 이쪽에, 그죠? 이쪽에 콕 찍혔었는데 샷시가 떨어져서, 자, 작업 다 됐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필라 부분, 이쪽 부분, 그리고 A필라 이쪽 부분, 그리고 조수석 후도와 그리고 전도와 이쪽 부분 여기까지 깔끔하게 작업했습니다. 자, 이 천장 부분이라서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오늘 올라타고 내리고 하는데 조금 힘이 들어 어, 우리 시간이 걸렸는데요. 자, 깔끔하게 됐죠. 자, 책상 이제었고, 자, 우리 작업하면서 차에 들어갔던 먼지라든지 이런 거 제 차로 다 전부 다 정리를 했고요. 자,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에이치모터스였습니다.